안녕하십니까, 배아재입니다. 음, 울산에 갑니다. 울산. 지금 새벽 다섯 시, 지금 다섯 시 오십칠 분 차를 타고 울산 통도사 역으로 갑니다. 중간 보고를 해드리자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엑센트가 폐차를 하고, 그리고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네 대, 네 대 차량을 봤어요. 봤는데 마음에 드는 차는 한 두 대 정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정비할 부분도 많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봤던 차량들이 하나는 파주, 하나는 남양주, 하나는 광진구, 하나는 마포구. 이번 차가 울산입니다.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광진구에 있던 차량하고 파주에 있던 차량인데 둘 다 놓쳤어요. 파주에 있던 차량은 좋았어요. 가격도, 아, 가격은 그냥 그랬구나. 나쁘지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았고 괜찮았는데 그거는 어떻게 하다 보니 놓쳤어요. 하루 정도 틈을 짬을 줬더니 놓쳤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아반떼 같은 경우는 괜찮았는데 문제는 엔진 교체를, 그러니까 쇼트 엔진을 교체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거는 문제가 엔진 오일을 삼월달, 올 삼월달에 교체를 했다고 하셨는데 찍어보니까 엔진 오일도 적었고, 그리고 그 노킹 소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, 이거는 엔진 교체, 쇼트, 쇼트 엔진으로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한 백만 원 정도 빼주시면은 구매 의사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팔리지 않았을까. 아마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구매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라는 거. 가면서 제가 찍을 수 있으면 중간중간 찍고요. 오늘, 오늘 본 엑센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렇게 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드디어 마음에 드는 차를 찾았습니다. 어, 우선 울산, 울산역에 와가지고 차주분이 나와주셔가지고 차 보고 이것저것 다 확인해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계약금 걸었고, 어, 십이월 이십이일 날 이전하러 옵니다. 여기 또 와야 돼요. <laughs> 제가 혼자 올지 아니면은 차주분하고 같이 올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저 혼자 와서 보험 다 들어놓고 안전하게 하루 전, 이틀 전에 들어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거 해야겠죠. 그래서 보험 가입해놓고 그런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서류 해가지고 무리 없이 이전 먼저 하고 이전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져와서 또 점검 한번 하고, 제가 볼 때는 그 차주분께서 정비사분이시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일단 제가 타보니까 차 괜찮아요. 일단 어, 버튼 시동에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는 굉장히 깔끔하네요. 그래서 마음에 들었고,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경유하고 있는데, 아유, 간만에 아침에 라면과 김밥을 먹었더니 맛있네요. 일단은 제 채널 사랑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, 제 채널 계속 봐주시는 분들 좀 더 좋은 차나 혹은 좀 재밌는 차 보여드려야 되는데, 어, 조만간 지인들 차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